아, 안녕하세요. 자, 새로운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신라직업전문학원 원장 홍승우 교수입니다. 자, 오늘은 그라인더. 자, 지난번에 한번 종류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요. 자, 오늘은 요거 조정하는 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정하는 법. 자, 우리가 보통 입자 굵기를 크게 몇 종류 정도? 한 세 종류 정도. 아주 굵은 입자. 굵다 해서 막 이따만하게 굵은 거 아니죠. 예, 모래알 굵기 정도. 그 다음에 모래알 굵기보다 좀 더 작은 거. 이해가 되시죠? 이제 뭐 설탕 굵기 정도. 그 다음에 좀 더 가는 거, 밀가루 정도 굵기. 자, 이런 것들은 어떤 역할을 한다? 커피를 추출할 때 다양하게 그 맛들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 아시겠죠? 뭐에 따라서? 커피의 분쇄도에 따라서. 자, 커피의 맛을 결정짓는 것은 몇 가지가 있다 했죠? 예. 오, 대단해요. 다섯 가지. 다섯 가지 중에 한 가지가 뭐다? 분쇄도. 자, 분쇄도 같은 경우에 아주 가늘게 하면 맛이 어떻다? 진하다, 연하다? 오, 예, 진해요. 왜냐하면 물하고 만나는 표면적이 넓기 때문에. 이해가 되시죠? 자, 굵으면 어때요? 굵으면 맛이 좀 연하겠지요. 이해가 되세요? 자, 그랬을 때 중간은 중간 맛. 그랬을 때 어떻게 해야 된다? 맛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자, 그걸 가지고 이제 판단을 하는 거예요. 좀 굵기가 굵으면 물의 온도가 좀 더 높으면 알맞게 조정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더치커피도 배워봤죠. 더치커피 같은 경우에는 입자가 가늘잖아요. 입자가 가는 이유가 뭐다? 얼음물로 내리기 때문에. 아시겠죠? 얼음이 녹아서 떨어지는 그 물로 커피를 우려내다 보니까 입자가 가늘고 강배전된 그 커피를 사용해서 추출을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 조화로운 맛이 나겠죠. 아시겠죠? 자, 시간이 흘러가고 있는데, 자, 여기에 보면 이렇게 분쇄도를 조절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어려워요? 쉬워요?
쉬워요.
오, 예, 어렵지 않습니다. 자, 여기 있는 대로 분리를 합니다. 자, 들고, 어, 힘이 없어요. 도와주세요. 자, 어, 어, 큰일 났네. 자, 잡고. 어, 예, 오, 대단합니다. 운동선수. 예, 팔뚝 한번 보여주세요.
예.
팔뚝. 오, 예.
자, 팔뚝 한번 보여주고, 예. 팔뚝 이걸 한번 보여주고, 오, 이, 야, 이 굵-, 굵기가. <laughs> 자, 이렇게, 자, 분리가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분리가 되었습니다. 보이시죠? 자, 요 상태에서, 자, 위에, 아까 우리가 얘기했죠. 자, 맷돌 돌릴 때 뭐가 없다? 어, 예, 의가 없네. 아시겠죠? 자, 요거는 고정핀. 자, 고정핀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가까이. 자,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에 톱니바퀴 모양이 있습니다. 톱니바퀴 모양 보이시나요? 이렇게 돌아가는. 자, 요 상태를 살펴보면, 자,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걸 돌리면, 자, 밑으로 내려와요. 어, 보이시나요? 자, 푹 내려왔죠. 자, 분해한 다음에 순서대로 놓고요. 자, 요걸 잡으시고 톱니바퀴를 돌려주면, 자, 오르고 내리고 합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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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자, 보세요. 돌리면 내려옵니다. 자, 내려온 게 보이시나요? 자, 보이시나요? 오케이. 자, 자, 요렇게 점점점 하면 이게 올라오면, 자, 요렇게 많이 보이죠? 자, 차이가 요렇게 틈이 보입니다. 아시겠죠? 끈적끈적하죠? 자, 이러면 너무 굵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한다? 다시 잡고, 자, 안쪽으로, 오른쪽으로 돌리면 어떻게 된다? 자, 요렇게 다시 들어갑니다. 자, 요렇게 해서 보셨을 때, 자, 보이시죠? 자, 이러면, 아, 대답을 해 주셔야 돼요.
예.
얼굴이 안 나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된다? 자, 굵기 조절이 된다는 거. 마지막에는 어떻게 한다? 역순으로 조립하시면 돼요. 아까 여러분들이 분해한, 자, 역순으로. 자, 요 상태에서, 자, 고정핀으로 먼저 고정을 해 줍니다. 자, 맞춰서 이렇게 고정을 해 주시고요. 자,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이 잘 아는 의를 넣어줍니다. 의가 없네. 갑자기 의가 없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마지막에 요 고정핀으로 위에 있는 나사를 천천히 조여줍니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예, 굵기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다 조립이 되면 부드럽게 돌아가겠지요. 자, 활용해서 드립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맛의 커피를 추출할 수 있도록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대단히 고맙습니다.